한국에서 가장 최근에 출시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은 중기형 모델에서 업그레이드된 모델로 세단 특유의 탁월한 성능과 럭셔리의 조화를 한 단계 더 끌어올렸습니다. 이 점 오 리터 터보 사기통 엔진과 삼 점 오 리터 트윈 터보차저 브이식스 엔진은 새로운 G 팔십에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는 두 가지 주요 엔진 옵션입니다. 이 점 오 티와 삼 점 오 티 스포츠 버전 모두 강력한 엔진을 탑재했습니다. 이 점 오 티는 최고 출력 삼백 마력, 최대 토크 사십삼 점 육 킬로그램, 삼 점 오 티 스포츠 버전은 최고 출력 삼백칠십오 마력, 최대 토크 오십 점 육 킬로그램 를 발휘합니다. 두 엔진, 고속 팔 단 자동 변속기, 그리고 기본 사양의 사륜구동 시스템의 조합 덕분에 어떤 날씨에서도 자신감 있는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. G 팔십의 전자제어 서스펜션인 로드 프리뷰는 놀랍도록 부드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선사합니다. 이 기능은 전방 카메라를 통해 노면의 불규칙성을 예측하고 그에 따라 감쇄력을 조절하여 더욱 향상된 드라이빙 경험을 선사합니다. 기본 모델의 기본 가격이 약 오만 구천구백사십오 달러부터 시작하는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은 한국 고급 세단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삼 점 오 티 스포츠 프레스티지와 신형 프레스티지 블랙 등 고가 모델은 약 팔만 팔백사십오 달러에 판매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새롭고 세련된 럭셔리 경험을 원하는 한국 소비자들은 올해 말 새롭게 디자인된 G 팔십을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. 최첨단 기술과 세련된 디자인이 결합된 G 팔십은 놀라운 가치를 제공하며 가격과 출시 시기 측면에서 기존 유럽 경쟁 차종에 대한 강력한 도전자로 자리매김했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의 실내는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정교한 실내 공간으로 돋보입니다. 디지털 계기판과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을 완벽하게 조화시킨 이십칠 인치 올레드 디스플레이는 고급스러움과 편의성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이 대형 화면에서 모든 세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내비게이션, 미디어 재생, 차량 설정 조정은 매우 간편합니다. G 팔십이 제공하는 다양한 고급 편의 사양으로는 하이파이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, 옵션 사양인 나파 가죽 시트의 특수 퀼팅, 그리고 차량 시동 및 설정 조정 시 스마트키가 필요 없는 지문 인식 기술 등이 있습니다. 사각지대 모니터링 시스템과 고속도로 주행 보조 시스템 이는 업그레이드된 안전 패키지의 두 가지 구성 요소로 운전자의 안전 운전을 더욱 강화합니다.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 팔십은 놀라운 사양과 기능 외에도 다양한 장점을 제공합니다.
운전자와 탑승자의 편의성에 중점을 두고 최첨단 기술을 접목하여 현대적인 한국형 럭셔리의 과감한 선언을 보여줍니다. 첨단 서스펜션과 능동 소음 억제 시스템 덕분에 G 팔십은 편안하고 조용한 주행을 제공합니다. 또한 고객 서비스에 대한 제네시스의 헌신과 광범위한 보증은 G 팔십의 가치를 더욱 높여줍니다. G 팔십은 평범한 차량이 아닙니다. 한국은 물론 전 세계에서 프리미엄 구매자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하는 아름답게 제작된 고급 세단으로 차분하면서도 connected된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.